지금 현재 많은 젊은이들이 연애를 하는 과정에서 재정적 부담이라는 그물에 갇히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젊은 연인들이 데이트 부채를 경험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영역은 단순히 금융 영역을 넘어서서 그 이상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우려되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렌딩 트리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미국인들은 연애를 하는 과정에서 일생 동안 무려 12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비싼 저녁 식사, 영화 감상, 선물, 그리고 패션 및 화장품이 포함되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활동에 들어가는 그 비용 자체가 아닙니다. 그 이후에 남아있는 빚이죠. 크레딧 카르마의 연구에 따르면 18세에서 34세 사이의 미국인 중 29%가 데이트 때문에 빚을 졌고, 그리고 21%는 데이트 관련된 빚이 1년 이내에 무려 500달러 이상 쌓인 것으로 드러났죠. 여기에는 충동으로 인한 과도한 지출, 데이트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는 시도, 그리고 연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시도 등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렇게 연애에 많은 돈을 쏟는다라고 해서 그 관계가 성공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파인더의 또 다른 조사에 따르면 Z세대의 44%가 파트너를 고려할 때 데이트 빚을 연애 관계 형성에 대한 잠재적인 장벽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빚을 내면서까지 이성에게 돈을 쓰는 충동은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 즉 지위를 알리려고 하는 욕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데이트 플랫폼이 지배하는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에서 남들 눈에 띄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함과 동시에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 어렵죠. 비용이 많이 드는 신호 전달 이론은 이러한 남녀 행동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람, 동물 모두 자신의 바람직한 특성을 과장하기 위해서 자원 집약적이거나 아니면 위험한 행동을 그 신호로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엄연히 인간 사회에서 과시적인 소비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시적 소비, 다시 말하면 허세죠. 요새 젊은 성인들은 점점 더 럭셔리한 경험과 상품을 독특한 형태의 자기 표현과 연관시키고는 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호화로운 저녁 식사든 디자이너 핸드백을 선물로 받는 것이든 이러한 행동은 구별과 지위를 나타내고 그 관계의 개성이라고 하는 요소를 추구할 수는 있지만 엄연히 크고 작은 돈 문제에 대한 위험성도 수반하게 되죠.
무엇보다 기업체는 럭셔리와 사랑을 전략적으로 연결함으로써 이러한 추세를 지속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트 모양의 주얼리와 디자이너 향수를 특징으로 하는 로맨스 패키지를 한정판 컬렉션으로 출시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또한 굉장히 호화로운 환경에서 이러한 럭셔리한 선물을 교환하는 커플을 묘사하는 광고를 제작하기도 합니다. 끊임없이 럭셔리와 그리고 로맨스의 열망적인 연결을 조성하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명품과 그것이 사회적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는 역설이 존재합니다. 명품은 자신의 사회적인 이미지와 자아 인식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또 명품을 소유하거나 경험할 때는 자신을 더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같은 행동을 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덜 호의적인 견해를 갖는다라는 것이죠. 자기 그리고 타인 평가 간의 이러한 불일치는 명품 소비의 복잡한 역동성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데이트의 맥락에서 비록 저녁 식사 데이트에서 아주 값비싼 와인을 구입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대접받는 상대방의 의식에는 내가 원하는 메시지와는 사뭇 다른 메시지가 전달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선물을 주는 사람들은 비싼 선물이 상대방에 대한 나의 더 큰 사랑을 전달한다고 믿는 경우가 많지만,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선물 가격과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감사 사이의 연관성을 일관되게 갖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오히려 비싼 선물의 경우 상대방과 가까워지는 경험보다는 오히려 반대인 단절감을 경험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죠. 따라서 이러한 역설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나의 재정 상황 그리고 현실 사이에서 적절한 타협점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치스러운 데이트는 확실히 남녀 간 로맨스를 향상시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젊은 연인들은 화려한 지출과 진정으로 사랑으로 이어지는 깊고 지속적인 관계를 구별하는 것이 필수적이죠. 사치가 아닌 진정한 연결을 바탕으로 한 더욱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나가야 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